안녕하세요. 스마트복싱 김시용입니다. 지금 지난주에 코로나 확진을 돼가지고, 예, 금요일날, 그래서 지금 화요일이니까 사 일째 격리를 하고 있고요. 그 전부터 이제 계속 주변에 코치나 아니면 가족들이 확진이 돼가지고 저도 언젠간 걸리겠지 하고 있었는데 계속 안 걸리는 게 이상해가지고 계속 검사받고 그랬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금요일날 확진이 됐어요. 차라리 마음이 편한 것 같아요. 예, 그동안 몸 좀만 피곤하고 그러면 이거 걸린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신속항원 검사 받으러 가고 자가진단 키트하고 그랬었는데 양성이 나오고 나니까 오히려 마음이 편하네요. 증상은 심하지 않습니다. 그냥 지금 목소리 약간 잠긴 거 이거랑 가래 좀 끼는 거 그리고 코 좀 막힌 거 빼고는 열도 안 났고 식욕도 떨어지지 않았고요. 지금은 뭐 지어온 약도 이제 다 먹어가지고 약도 안 먹고 그냥 버티고 있어요. 근데 이제 가족들이 아까 걸렸다고 했는데 애들 둘 다 걸렸는데 애들은 뭐 하루 열나고 그 다음날부터 그냥 씻은 듯이 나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둘이 집에서 하도 장난치고 소리 지르고 걔네들 이제 보느라고 너무 힘들어요. 예, 차라리 나가서 일을 하고 말지. 예, 솔직히 이 정도 증상이 이게 코로나가 아니고 그냥 감기다 그러면 나가서 일할 수 있을 정도 상태거든요. 근데 어떻게든 격리는 해야 되니까 너무 답답해가지고 애들 재우고 나서 이제 몸이라도 좀 움직여 보려고 지하체육관 내려왔는데 이게 격리만 아니면 나가서 밖에 좀 달리기도 하고 사람 없을 때 하고 싶은데 법으로 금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그냥 저희 지하실에 내려와서 운동하면서 어, 몸 상태는 어떤가 좀 체크도 해보고 간만에 땀 좀 흘려보려고 내려왔습니다. 그러면 운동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
네, 지금 아, 좀 가볍게 운동을 해봤어요. 오랫동안 운동을 안 해가지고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간단하게만 운동을 조금씩 조금씩 해봤는데 어, 가래가 껴가지고 좀 힘든 거 말고는 크게 뭐 신체적으로 막 힘들거나 숨이 가쁘거나 그런 거는 크게 못 느끼겠네요. 아, 빨리 가서 일해야 되는데 또 우리 코치 이동근 선수 시합도 잡혀 있어가지고 운동도 시켜줘야 되는데 못하고 있어가지고 마음이 참 무겁습니다. 체육관을 이렇게 오랫동안 비운 적이 없는데 아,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또 어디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참 답답하네요. 아, 여러분들도 이제 뭐 코로나 정점이 지났다고 하니까 각별히 주의하셔서 안 걸리시게 되기를 바라고요. 혹시나 걸리더라도 열 안 나고 저처럼 큰 아픔 없이 지나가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